우중산행 왔습니다. 비가 이렇게 오는데 또 오늘 제가 한번 타보려고요. 그러니까 버섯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오늘 비가 와도 방향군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좋은 성과가 뭐 없을 수도 있고 좋은 성과 있을 수도 있는데 오늘 뭐 안전하게 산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좋은 영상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비탈길에서부터 능이버섯을 어느 구간에서 만나는지 이제 빗방울이 좀 굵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여기서부터 한번 탐색을 위로 올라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지대를 안 탈 거예요. 여기서부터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뭐 송이를 하나 만난 것 같아요. 뭐 바로 올라오자마자 요 인도길에서 송이를 하나 만난 것 같아요. 그 사이즈는 어, 딱 좋은 사이즈인데요. 여기 소나무가 요 근처에 있나 봐요. 하여튼 이렇게 예쁜 이렇게 송이를 만났습니다. 이렇게 우중산행 중에 이렇게 오자마자 하나 만나니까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요걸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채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그냥 해도 되겠는데요. 어휴. 자, 송이 맞습니다. 자, 오자마자 이렇게 A급 송이를 발견하니까 기분 정말 좋네요. 사이즈도 딱 일 등급입니다. 여기 구멍이 살짝 나긴 했네요. 하여튼 우중산행 중에 이런 거 만나서 정말 다행입니다. 기분 너무 좋습니다. 아, 이곳 지형은 지금 마사토랑 참나무랑 그리고 동북쪽을 바라보면서 바람이 잘 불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비탈이 좀 많이 져서 그런지 사람의 발길은 덜한 것 같은데요. 전혀 보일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느낌이 좋은 이렇게 밭으로 가는 게 참 좋아요. 어떤 데는 이렇게 가면 느낌이 진짜 안 좋은 곳이 있어요. 어차피 똑같이 버섯을 능이랑 손으로 못 봐도 이렇게 느낌 좋은, 좋은 곳을 가는 게 아주 기분 더 좋아요.
아직까지 밤버섯은 아직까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아, 목적은 뭐 능이버섯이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이렇게 온 게 즐거운, 즐겁습니다. 기대를 하지 않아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바닥부터 또 올라오고 싶지만 너무 미끄러워서 그냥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버섯인가요? 이게 아마 느타리 버섯 같아요. 여기 보시면 네, 느타리 버섯 맞네요. 네, 맞고요. 이렇게 느타리를 만났습니다. 네, 비에 젖어서 매끌매끌 하고, 하거든요, 지금. 그래도 어, 이렇게 양이 꽤 돼요. 그래서 요거는 채취를 해야겠습니다. 아, 이렇게 또 비가 오는 와중에 우중산행도 정말 묘미가 있습니다. 이런 버섯도 만나고요. 자, 요거는 제가 채취해서 말려서 맛있는 라면을 끓여 먹겠습니다. 와, 정말 이렇게 능이가 안 보일 수가 있을까요? <coughs> 아, 이쪽은 사람도 많이 안 타는 곳인데 아주 방향도 좋아요. 좋은데 또 마사토에, 아, 근데 하나 흠이 있다면 이쪽에 소나무가 좀 많다는 거. 그래서일까요? 아, 그래도 얼굴을 안 보여주네요. 오늘 얼굴에 하나 보여주면 아, 좀 재밌는 산행이 될 텐데, 아, 정말 능이가 얼굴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아, 정말 쉽지 않네요. 또 어쩔 때는 또 쉽게 보일 때도 있고요. 이렇게 발품을 이렇게 팔아도 한 번도 안 보여줄 때가 많습니다. 아, 이게 뭐 능이를 솔직히 채취해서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니에요. 아닌데 그 따는 재미라고 할까요? 이제 그 재미가 있기 때문에 산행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그 손맛, 손맛이랑 그 눈맛 이런 거를 다 아실 텐데, 이제 그거 때문에 이렇게 능이를 따라 다니는 것 같습니다. 뭐 다른 버섯도 많이 보이긴 하는데 일단 능이가 목표니까 일단 능이 하나를 초점을 맞춰서 이렇게 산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너무 안 보이네요. 아, 진짜 이곳에 사람이 저뿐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홀로 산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는 모르겠네요. 이렇게 천천히 오다 보니까 좀 많이 온 것 같아요. 야, 근데 어쩜 이렇게 안 보일 수가 있을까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아, 이쪽 산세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어, 저 골반 있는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 텐데요. 너무 경사가 져서 그런가요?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쪽 한번 둘러보고 잠시 쉬시고 했다가 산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송이도 좀 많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송이랑 능이랑 뭐 잘 찾아보면서, 자, 오늘 우중산행 오늘 무사히 마쳤고요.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관계로 오늘은 적당하게 하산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가 좀 되게 낮은 지역이에요. 낮은 지역인데 오늘 올라가다가 뭐 송이도 하나 봤고요. 느타리 버섯도 봤고, 그리고 일요일인데 비가 오는 와중에도 산에 미쳐서 이렇게 또 활보를 합니다. 하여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이나 모레쯤 그때 한번 능이산행을 다시 한번 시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